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은 지금 선거법 관련해서 본인의 허위 발언에 대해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김문기를 몰랐다 하는 것도 거짓말이었고, 그리고 자, 백현동 개발과 관련해서 용도 변경을 4단계로 한 것은 그것은 국토부, 박근혜 정부 국토부에서 협박을 해서 하는 수 없이 했다. 이것도 거짓말로 보고 그래서 검찰은 기소를 하고 재판을 받고 있는데 오늘 이 건과 관련해서 이재명이 또 말을 싹 바꿔버렸습니다. 자, 법정이 왈칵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재명이 그동안 백현동 개발과 관련해서 이건 국토부에서 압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 하는 수 없이 바꿨다는데 국토부에서 그거는 성남시에서 알아서 하라 이렇게 했고, 자, 그 관련된 공무원들도 증언하기를 그런 압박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이 오늘 말을 싹 바꿔가지고 자, 그것 자체가 자, 이 처벌을 할 수 없다. 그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 하더라도 처벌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은 자, 이 본인이 한 말이 거짓말이 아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본인의 이 말을 오늘 전제를 깐 거 보면 본인의 말이 내가 거짓말하는 거 맞는데 그러나 그 거짓말도 처벌할 수 없다. 이 논리를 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이 또 머리를 싹 돌려가지고 거기가 지금 국회에서 이 국정감사할 때 한 이야기인데, 자, 그런데 국정감사에 거기서 한 이야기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허위 사실 공표를 하더라도 처벌할 수 없다 하는 주장인데 이것은 바로 국회 증언 감정법에 따라서 자, 이 이재명이 사건 허위 사실 공표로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거기 보면 국회의 이 증인 보호에 관한 내용을 규정했던 국회 증언 감정법을 보면 국회에서 증인, 감정인 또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은 사람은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것 외에 그 증언 감정 또는 진술로 인해 어떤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에 나오는 불이익한 처분에는 형사처벌도 당연히 포함된다 이렇게 이재명 측은 주장했습니다. 증인이 자유롭게 증언할 수 있도록 보호하겠다는 입법 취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거짓말을 했더라도 이 법에 따라서는 자, 이게 증언 감정의 법에 따라서는 여기 나오는 거 대해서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못 받는다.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을 했더라도 처벌 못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거짓말 한 적이 아니다. 그럼 국토부에서 시켜서 했다 이 말 했는데 이게 이제 거짓말로 드러나니까 자, 그러니까 말을 바꿔가지고 그래도 처벌 못한다. 그 이유는 거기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라서 거기 이 국회에서 국정감사해서 나왔던 발언은 거기 의하지 않고는 처벌받지 못한다고 돼 있으니까 그래서 나를 처벌하면 안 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 2021년 10월 20날 국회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특혜 변경과 관련해서 발언이 허위라 하더라도 이를 토대로 해서 처벌을 못한다. 이렇게 지금 국회법을 가져와서 지금 다시 또 방어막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실제 당시 발언은 실제로 있었던 정부 압박을 이재명의 기억에 의해서 표현한 것이어서 허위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 하는 기존 입장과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정부가 압박을 해가지고 내가 한 말이지 그건 허위 사실이 아니다. 진짜로 그랬다. 국토부에서 그랬다 했는데 국토부에도 그 누구도 그렇게 한 적이 없다고 지금 다 증언을 하니까 그래서 그랬다 손 치더라도 그건 처벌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까지는 허위사실 여부를 중심에 놓고 허위가 아니다라는 취지로 방어를 펴왔는데 여타 관련자들에게서 불리한 발언이 나오고 그래서 기존의 논리가 뚫릴 거니까 여기에 대비해서 설령 허위라고 하더라도 처벌 대상이 아니다라는 빗장을 걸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꼼수를 썼다. 또 머릿수를 써가지고 발언이 지금 불리해지니까 그게 허위 발언이라 하더라도 그러면 인정하겠는데 그래도 처벌 못한다. 요런 발언을 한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증인의 자유로운 증언을 담보하려는 취지이지 범죄 행위까지 보호해서 치외 법권을 만들려고 하는 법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호인의 주장은 독자적인 네 혼자만의 생각인 거다. 그걸 망구 너 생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망구 당신 생각이다. <laughs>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해당 조항은 증인이 여러 불이익이 우려되는 상황에서도 자유롭게 소신껏 발언하도록 보호하기 위한 장치일 뿐이지 위증이나 거짓 답변을 방임한 것과는 무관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법에서 거기 거짓말을 하더라도 괜찮다. 그러면 거기서 거짓말한 거는 딴 거에서 처벌 못한다. 이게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은 억지와 떼쓰기를 너무나 잘하니까 거기도 이 자구를 딱 보고 검토하다가 아, 옳지. 여기 국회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는 자, 여기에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외에는 딴 거 가지고는 처벌 못해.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한 발언이 거짓말이라도 증언 감정 외에는 처벌 못한다. 이렇게 지금 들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재명이 또 수를 쓰거나 또 이재명이 꼼수를 쓰거나 이 법을 공부했다는 이재명이가 이런 식으로 자, 이 법꾸라지처럼 피해 나가려고 하는데 전혀 입법 취지와 관계없는 발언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은 사실상 자, 국토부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겁박을 했고 성남시에서 협박을 했다는 것은 거짓말, 협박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셈이 되었습니다. 인정하는 셈. 그러니까 그게 뚫리더라도 처벌 못한다 하는 것은 그게 사실 국토부에서 나에게 이렇게 협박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지금 각이 다 드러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나는 처벌 못해 하는 이야기는 또 다른 그 법을 가져와가지고 방어를 치지만 그거는 전혀 거기와 어울리지 않고 거기에 갖다 붙일 법도 아니다. 검사가 직격탄을 날려버렸습니다. 자, 이걸 보고 이재명이 얼마나 법꾸라지인지, 자, 이렇게 잔머리를 많이, 많이 쓰는지. 그래서 이 이재명은 정말 빨리 구속을 해야지. 그래 않으면 온갖 술수를 다 써가지고 방탄을 할 것 같다 하는 지적입니다.
자, 이날 재판에서는 백현동 부지 용도 변경 절차와 관련해서 담당했던 성남시 도시계획팀장에 대한 증인신문도 이어졌습니다. 자, 이 A씨가 나왔는데 이 A씨는 이재명의 발언대로 국토부로부터 백현동 부지 용도를 변경하지 않으면 직무유기로 삼겠다 하는 협박을 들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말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 위에서 자, 이 협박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얘기 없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그 과장도 나와가지고 그런 게 없다. 지금 여기는 또 백현동 관련해서 담당 팀장이 나와서 그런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발언이 전부 다 거짓말로 드러나고 있다. 이 이재명의 거짓말을 너무나 잘하고 있는 인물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증언하는 사람들마다 속속 이재명이 틀렸다, 이재명이 거짓말하고 있다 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국토부에서 공공기관 부지 매각에 협조해달라는 공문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을 느낀 건 맞다 이렇게 말한다. 부담을 느낀 거하고 그 협박을 해가지고 그래서 거기 용도 변경을 했다는 건 천양지 차이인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거짓말을 한 것이 또 한 번 들통난 상황이고, 자, 검찰은 지난해 8월 때 임성민 전 성남시장 비서실장이 이 A씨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통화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A씨는 국토부에서 직무유기로 협박한다는 사안을 보고받은 적이 있느냐, 이 확인하는 전화를 받았다 이렇게 말했으며 그런 적이 없다고 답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측근으로부터 자, 이런 전화 받았지 하고 여기에 이제 압박을 한, 이재명 측에서 압박을 한 거, 그까지 검찰에서 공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 이 당사자들에게 이재명 측근들이 전화가지고 국토부에 그런 전화 받으니까 압박이 됐죠 하니까 아니 그런 전화 없었는데요 이런 겁니다. 정말 이 기묘하게 술수를 잘 쓰고 있는 이재명. 사실상 본인이 이 선거법 관련해서 법을 어기기 맞다, 실토한 걸로 보입니다. 자, 이재명의 사법 처리는 이미 정해진 수순인 것 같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